두 다리 모두 중심축에서 바깥쪽으로 벗어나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그 결과 안쪽 연골은 거의 닳아 뼈끼리 맞닿아 있는 상태. 뼈를 감싸고 있는 연골은 일종의 쿠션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면 연골은 점차 약해진다. 연골이 닳게 되면 뼈와 뼈가 부딪히며 통증이 일어나는데, 이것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이다.
이게 생리 반응이라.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차니까
연골이 닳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지만 그 정도와 속도는 생활 습관에 따라 크게 다르다.
음. 마지막에 아프신 거예요, 이렇게. 어, 어이구요. 예, 그러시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무릎을 꿇고 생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할머님들이 이제 땅바닥, 방바닥 이렇게 거의 입식 생활도 안 하고 그냥 좌식 생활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평소 때 걸어 다닐 때는 이렇게만 됩니다. 이렇게요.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쭈그리고 앉으면 이렇게 무릎이 뒤틀려져요. 이렇게. 뒤틀려지면서 빠져나온단 말입니다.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일을 하시면은, 오랫동안 일을 하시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가 가만히 잘 때 우리가 하중이 일이 떨어진다 그러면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하면은 백이 떨어져요. 백. 그러니까 재래식 화장실 쭈그리고 있는 자세나 똑같은 것. 그러니까 하시면 안 된다 이거죠.
쪼그리고 앉는 등의 자세를 할 경우 무릎 관절은 완전히 접히는데, 이때 폈을 때보다 훨씬 많은 하중을 받아 연골에 손상이 오는 것이다.